N이 지금 배수의 집합이에요. 배수 집합. N의 배수가 모인 집합이 요 AN인데, 그러면 봐봐. 지금 배수는요, 이게 뭐냐면 이 집합은 9의 배수이고 12의 배수들이 모인 거라며. 그럼 9와 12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예요? 36이에요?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얘 3의 제곱이고 12가 2의 곱하기 2제곱하기 3이죠. 그러면 큰 거 갖고 오면 3제곱하고 2제곱이면 36이야. 그러면 지금 얘는 봐봐. 이 말이 지금 뭐냐면 36의 배수에다가 요렇게 포함이 되래. 그러면 요 n 값은 36보다 작은 수야, 큰 수야? 어? 야, 배수 집합인데 숫자가 작을수록 원소가 많아지냐 적어지냐? 적어지죠. 그럼 n은 36보다 큰 수가 돼야 돼요. 포함이 되니까 더 작잖아, 원소 개수가. 그러면 일단 그럼 n은 36보다 큰 수인 건 맞죠? 이해돼요?
네.
그럼 뭐 36, 뭐 72 이런 것들일 거 아니야. 그리고 봐. 그리고 밑에 거 보니까 얘가 뭐라 그랬냐면 이건 좀 합집합은 좀 곤란해요. 공통은 딱 공배수인데 합집합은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. 그거는 6배수는 6 있고 12 있고 뭐 18도 있고 24도 있고 쭉쭉 가잖아 이거. 그러면 여긴 10도 있고 20도 있고 30도 이렇게 있는 거니까 얘는 이걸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n은 6이나 10보다 더 작은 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작은 수인데 6, 12, 18 다 있고 10, 20, 40 다 있어야 되고 n이 얼마입니까? 봐봐요. 어? 봐봐. 그럼 요거를 만족시킨 자연수의 최소값이 a잖아, a. 그러면은 야, 이때는 a가 얼마인가? 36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
같아도 포함되는 거잖아. 72는 크잖아. 제일 작은 거라며. 맞아?
네.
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n은 제일 큰 게 누구예요? 2예요, 2. 그래서 둘 더하면은 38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돼요? 네.